반갑습니다. 아, 민수쌤입니다. 오늘은 을사년 목생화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생화라는 것은 알고 있는 것을 어, 드러내다, 알고 있는 것을 알리다, 혹은 실천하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우리가 계묘년에 어, 수생목으로 어, 목이 성장을 해서 진중에 을로 있던 것이 이렇게 천간으로 어, 드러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을목은 수생목이 된 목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음, 배운 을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어, 배운 것을 어, 이 사화라는 것을 실천을 하겠다. 그렇기 때문에 땅바닥에 있는 것은 실무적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전에 굉장히 탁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천간에 만약에 병화가 이렇게 떠 있으면 이건 얼굴마담이다 라고 봐야 되겠죠. 예. 그리고 음, 화기운이라는 것은 멀리 퍼져나가는 거기 때문에 뻥을 잘 치거나 아, 거짓말도 잘한다. 혹은 이제 뭐 인터넷으로 이렇게 어, 전파를 한다, 뭐 통신 뭐 이런 방향으로도 볼 수가 음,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수생목이 됐다라는 것은 배운 사람이죠. 어, 배운 사람을 뜻한다. 음, 배워서 어, 이렇게 알리다, 어, 이런 게 을사년의 어, 목생화의 어, 뜻입니다. 갑과 을의 차이점이 뭐냐면, 갑은 음, 생각이죠. 생각하고 어, 기획하고 어, 계획하고 이런 뜻인데, 을은 어, 이것을 보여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설득을 잘하겠죠. 설득, 설득하다. 그리고 소통을 잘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갑은 선구자적 느낌이 강하다면은 을은 어, 실천하는 능력이 강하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만약에 갑이 이 사화를 보면은 음, 어떤 굉장히 큰 대중적인 느낌이 강하고, 을이 사화를 볼 때는 음, 약간 일 대일적인 느낌이 강하고, 뭔가 컨설팅, 컨설팅이나 뭐 보험 영업이라든지 뭐 금융, 그리고 금융 컨설팅이라든지 뭐 자산관리 이런 쪽에 실무적 느낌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갑이 어, 사화를 보면은 대중적으로 이렇게 무슨 강의를 하거나 이런 느낌이 강하다면은, 을이 사화를 볼 때는 굉장히 맨투맨적인 느낌이 굉장히 강하고, 소규모의 사람을 어, 대상으로 이렇게 강의를 한다거나 과외를 한다거나 뭐 영업을 한다거나 뭐 교습을 한다거나 요런 어, 소규모 단체의 강의 느낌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갑은 굉장히 광범위하게 이렇게 어, 사람을 상대를 한다라면 을목은 굉장히 디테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을이 사화를 볼 때는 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능력이 굉장히 탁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갑은 굉장히 두리뭉실하다면은 을은 굉장히 디테일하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능력이 어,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천간에 이렇게 갑이 있고 을이 두 개 다 있는 분들은 내가 생각한 것을 어, 설득을 굉장히 잘한다라는 이런 뜻이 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을사년 같은 경우 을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네잎클로바다, 네잎클로바라고 생각, 얘기, 막 예를 들었을 때 네잎클로바 같은 경우는 뭉탱이로 있죠. 그렇기 때문에 경쟁의 의미도 굉장히 들어갑니다. 갑은 경쟁의 의미가 좀 덜한데 을은 경쟁의 의미도 굉장히 어, 강하다라고 볼 수가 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을사년에 어, 이 목생화는 뭔가 굉장히 맨투맨적인 어, 게 굉장히 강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이 을이 이 사화나 병화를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성장을 원하거든요. 네잎클로바가 성장을 원한다. 그렇기 때문에 어, 병화의 목적은 을목의 성장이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막 예를 들어서 어, 을사 옆에 이렇게 갑이나 인목이 이렇게 있으면은 을이 갑인을 보면 등락의 갑이죠. 등락의 갑. 음. 이 인사형이 뭐냐? 목생화죠. 음. 선구자적 느낌이 강한 사람한테 어, 뭔가 도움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배움을 얻는다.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여기 계수나 해수가 있다면 배운 사람한테 내가 어, 도움을 받는 것이고, 계수나 해수가 없다면은 그냥 도움을 받는 건데, 예를 들어서 내가 사주를 배우러 갔다. 어, <clears throat> 계수나 해수가 있다면은 이렇게 수생목 목생화로 배운 사람한테 사주를 배우는 것이고, 만약에 계수나 해수가 땅바닥에 없다. 후루꾸한테 이렇게 사주를 배운다는 느낌이 드는 것이죠. 갑인만 딸랑 있다. 그러면 뭐 민수같이 뭐 후루꾸를 만나서 사주를 배운다는 것이죠. 예, 사주를 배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을사, <clears throat> 을사 입장에서는 갑인을 바라봤을 때 어떤 선구자적인 느낌이 강하고 어떤 배운 사람한테 이렇게 목생화를 받는다라는 것은, 목이 성장을 한다라는 것은 어, 배운 사람한테 성장을 받는 것이다. 수생목, 목생화가 되기 때문에. 근데, 근데 딸랑 갑이나 인, 인목만 있으면은, 어, 그냥 입만 잘 트는 사람한테 배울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음, 을목은 또 인오술 운동을 하죠. 인오술 운동을 한다. 인오술. 음, 화기운도 두 가지 운동으로 발현이 돼. 인오술이 있고 사오미가 있는데, 인오술은 굉장히 정신적이고 사오미는 굉장히 육체적이다. 그러면은 인오술은 음, 정신적인 사랑을 한다면 사오미는 육체적인 사랑을 한다. 그 을사년에 사오미, 만약에 이렇게 사오미로 가는 거니까 육체적 사랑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어쨌든 을목의 목생화는 화끈하게 디테일하게 이제 들어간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뭐 남자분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굉장히 어, 육체적인 사랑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목생화라는 것이 불이 빨리 붙는다. 불이 빨리 붙는 대신에 빨리 식을 수 있다. 이게 이 사랑이 오래 가려면은 뭐 여기 인목이나 이렇게 들어와 줘야 되겠죠. 그러면 불이 활활 타오르기 때문에 우리의 사랑은 끝없이 지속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어쨌든 이 을사년의 목생화라는 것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런, 그런 목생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속도가 굉장히 빠르, 속도전이 굉장히 빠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을이 사화를 보면은 소통의 의미가 강하고 어, 설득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음, 학원이라든지 학원 강의라든지 뭐 강사적 느낌, 영업, 컨설팅 뭐 이런 거에 가까운 목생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저 오늘도 제가 두서없이 이렇게 막 설명을 했는데 뭐 앞뒤 안 맞게 설명을 한 것 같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을사년에 을이 사화를 보면 이런 느낌이다라고 보시면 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제 영상이 좋았다면은 어, 좋아요, 구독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